안녕하세요. 김정원 부동산 소장 김정원입니다. 네, 오늘은요 너무 아름다운 정원을 가지고 있는 밀양시 부북면 무연리에 나 홀로 있는 아주 예쁜 전원주택입니다. 이곳은요 밀양 시내까지는 약 10분 정도가 소요되고 우리 집에 와 보시면 첫 번째 오랜 시간 동안 정성을 다해서 예쁘게 갖고 놓으신 정원이 눈에 들어옵니다. 너무나 갖가지 조경수와 유실수 그리고 예쁜 야생화 꽃들이 함께 올려져 있는 우리 오늘 정원입니다. 현재는 여름꽃만 피어 있습니다. 목수국 그리고 백일홍 꽃이 아주 아름답게 피어 있고요. 우리 집은요 대지 면적이 262평입니다. 그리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그리고 건평은 본채 그리고 별채 창고를 합하여서 52평입니다. 꽤 넓은 공간이고요. 와서 보시면 너무나 아주 예쁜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은 본채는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튼튼하게 지어져 있고요. 그리고 별채는요 경량 철골 구조로 되어 있는 집입니다. 그리고 우리 집에는요 태양열 온수와 태양광 전기가 되어 있어서 온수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고요. 그리고 전기료가 절감되는 그런 집입니다. 그리고 우리 집 앞에 넓은 데크가 깔려져 있고요. 데크 상태 깨끗합니다. 관리하고 계시고 이곳에는 정원에 아주 갖가지 아주 많은 수종의 조경수들이 심겨져 있습니다. 네, 우리 테라스는 이렇게 기역자형으로 폭이 아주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빨래도 넣을 수 있고 탁자에서 차도 마실 수 있는 공간이 꽤 큽니다. 그리고 이렇게 뒷마당인데요. 뒷마당은 우리 부엌에서도 바로 나올 수 있는 별도의 문이 있고요. 우리 뒷마당에는요 별채와 창고 있고요. 그리고 뒷마당에도 아주 예쁜 꽃들과 또 뒷마당 정원이 따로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곳은 그리고요, 방향은요, 따뜻한 정남향에 있는 네, 집입니다. 정원에 들어가는 네, 금액만 따져도요, 굉장히 큰 금액일 듯 합니다. 이곳은 2003년에 사용 승인이 났고요. 그리고 네, 리모델링을 한번 한 상태이기도 합니다. 네, 우리 뒷마당에서 바라보는 멋진 경치입니다. 네, 우리 뒷마당 쪽에도요, 뭐 불 떼서 사용하는 야외용 솥이 걸려져 있어서 네, 가족들이 왔을 때 네, 요리해 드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네, 옆에 있는 우리 창고입니다. 네, 창고 13평이고요. 그리고 창고 옆에 네, 별채가 있습니다. 네, 별채는 공간이 꽤 크고요. 그리고 네, 그 미니 주방이 있고, 그리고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큰 창이 나여져 있어서 네, 게스트룸으로 사용을 하시면 네, 손색이 없는 아주 멋진 공간입니다. 네, 별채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네, 별채에서도요, 전혀 불편함이 네, 없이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본채 안에 돌아왔습니다. 들어오시면 이렇게 큰 거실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렇게 창이 굉장히 네, 아주 크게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 환기와 네, 채광이 너무 좋고요. 네, 아주 시원한 여름을 날 수 있는 아주 큰 창이 아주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다보는 우리 정원의 모습이고요. 네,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안에 내부 구조는요, 굉장히 구조가 쓸모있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이렇게 큰 거실과 그리고 독립되어 있는 또 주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에 문 닫아 놓으시면 네, 겨울에 난방하실 때 좋겠습니다. 그리고 뒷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별도로 되어 있고요. 주방 공간이 굉장히 큽니다. 네, 본체는요 33평입니다. 네, 상당히 넓은 공간이고요. 꽤 살림이 많은 네, 주택인데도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곳은 방이 또 이렇게 4개가 있습니다. 방이 4개고 네, 화장실이 2개입니다. 대식구가 살아도 네, 전혀 불편하지 않을 만큼의 공간입니다. 네, 실내는 아기자기하게 아주 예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네, 첫 번째 큰 방이고요. 이 방은 굉장히 큽니다. 안방이고요. 네, 안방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네, 그리고 네, 작은 방이고요. 방 사이즈가 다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이곳은요, 밀양시 부북면 무연리에 있고요. 네, 대지 면적은 262평에, 그리고 네, 건평은요, 본체 33평, 별채 6평, 창고 13평에서 총 52평의 건평입니다. 그리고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본체는요. 별채는 네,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곳의 매매 금액은요, 네, 4억 5천에 나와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 감사합니다. 김정원이었습니다.